피티에스 친구 여러분, 별일 없으시죠? 고구려 역사에는 호기심을 자극하는 미스터리한 인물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역사에서 지워진 고구려 왕자 해술에 대해 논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삼국사기 고구려 사초에는 화면과 같은 기록이 있습니다. 유리왕 삼십칠 년 여름 사월 왕자 여진이 물에 빠져 죽었다. 광명대제 삼십칠 년 무인년 사월 해술이 여진에서 물에 빠져 죽었다. 삼국사기에는 여진, 고구려 사초에는 해술이라는 이름으로 기록된 이 인물은 누구이며 어떤 사연이 있었기에 물에 빠져 죽었을까요? 먼저 삼국사기 고구려 사초에 나오는 유리왕의 왕자들에 대한 기록부터 보겠습니다. 삼국사기에 따르면 고구려 이 대 유리왕에게는 여섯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 중 오늘의 주인공 여진은 유리왕의 셋째 아들입니다. 자, 지금부터 삼국사기에 기록된 유리왕의 왕자들에 대한 기록들을 보겠습니다. 내용이 궁금한 피티에스 친구들은 화면을 정지하고 시청 바랍니다. 고구려 사초에 따르면 고구려 이 대 광명대제는 일곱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엄밀히 따지면 고구려 사략 기록에 한 명 더 있는데 여기서는 논외로 하겠습니다. 이 중 오늘의 주인공 해술은 광명대제의 다섯째 아들입니다. 참고로 해술은 성이 해, 이름이 술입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 등장하는 명칭들이 사서마다 다소 차이가 있는데 저는 편의상 혼용해서 사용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고구려 사초에 기록된 광명대제 태자들에 대한 기록들을 보겠습니다. 내용이 궁금한 피티에스 친구들은 화면을 정지하고 시청 바랍니다.
고구려사초의 기록을 보면 광명대제는 일곱 명의 아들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광명대제 생전에 무려 다섯 명의 아들들이 사망합니다.
예, 이런 족같은.
어린 나이에 사망한 둘태자는 제외하고 사망 연도를 순서대로 보면 도절, 해명, 도조, 해술 순으로 네 명의 태자들이 사망하는데 먼저 서기 일 년 도절이 사망합니다. 도절은 기원전 육 년 책성의 인질로 끌려가 동부여 왕 대소의 딸과 혼인합니다. 가족을 동부여에 남겨두고 고구려에 돌아온 도절은 가족에 대한 그리움으로 병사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음 서기 팔 년 해명이 여진에서 자결합니다. 같은 해 칠월 도조가 후계자가 되고자 했지만 실패하고 번민하다 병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서기 십팔 년 해술이 여진에서 익사합니다. 자, 이제 익사 사건의 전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익사한 왕자의 이름을 해술로 전제하고 이 사건을 논하겠습니다. 삼국사기 고구려 사초략의 기록을 보면 사건의 전체적인 줄거리는 비슷함을 알 수 있습니다. 핵심 공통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서기 십팔 년 해술이 여진에서 익사했다. 비료사람 제수가 그 시신을 찾았기에 왕골령에 묻어주었다. 입니다. 여기서 비료사람, 왕골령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비료사람이 해술의 시신을 찾았으므로 해술이 익사한 여진의 여강은 비류의 강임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해술이 묻힌 왕골령은 추모왕이 고구려를 건국할 때 즉위한 비류곡 서성산이 있는 곳입니다. 남당필사본의 본기 신편열전은 앞선 사료들보다 사건의 전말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는데 관련 기록을 보겠습니다. 해술태자는 화태후의 소생이다. 성격은 온화하고 인자하며 효성이 지극하여 마치 부녀와 같았다. 해명이 죽자 명왕은 해술을 태자로 삼아서 화태후를 위로하였다. 군신들은 그가 인군의 자질이 없다며 폐할 것을 간하니 화씨의 무리들이 해술에게 사조를 길러서 병권을 장악하라고 설득하였다. 해술이 말하길
해명은 용감하고 도절은 인자함에도 부왕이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하물며 내 어머니는 미천하여 핍박을 당할 것인데 어찌 감히 태자를 바라겠습니까?
라고 하며 결국 듣지 않았다. 무휼이 태자가 되어 병권을 장악하자 무휼은 해술을 존대하였으나 해술은 무휼 밑에 들어가는 것을 수치스럽게 여겼다. 그리하여 여진에 가서 해명에게 제사 지내고 물에 끼어들어 죽으니 명왕이 이를 듣고 애통해하며 말하길 짐이 자애롭지 못해 새 아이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으니 어찌 사람들을 볼 수 있을꼬 라고 하였다. 본기 신편열전을 보면 해술의 어머니로 화태후라는 인물이 나오는데 화태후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
화태후의 이름은 화희입니다. 치희와 화희의 다툼으로 유명한 황조가의 주인공 화희 맞습니다. 화희에 대한 본기 신편열전의 기록도 보겠습니다. 화희는 골천부 장자 화태의 딸이다. 기원전 이십삼 년 명왕이 남쪽으로 오며 골천을 지나갈 때 화희는 언니와 함께 냇가에서 그릇을 씻고 있었는데 모두 아름다웠다. 명왕이 그 아름다움에 반하여 그 곁에 멈추어 물을 청하였다. 화희가 물 한 사발을 바치고 화희의 언니 역시 한 사발을 바쳤다. 연이어 몇 사발을 마시자 화희가 웃으며 다음 객이라고 하였다. 명왕이 이에 사슴포를 건네주며 말하기를 훗날 물을 준 은혜를 반드시 갚겠습니다. 라고 하였다. 기원전 십칠 년 명왕은 화태를 골천부 대장자로 삼아 십구촌을 다스리게 하였다. 언니는 우암촌 상부인으로 삼고 화희는 골천촌 상부인으로 삼았으며 골천에 행궁을 짓게 하니 칠월에 완공이 되었다. 명왕은 골천궁에서 화희에게 예태후를 받들게 하니 화희는 효성을 다하여 그녀를 섬겼다. 기원전 이십삼 년 골천에서 화희와 인연을 시작한 유리는 기원전 십칠 년 화희를 황후로 삼고 화희를 위해 골천이궁을 지어줍니다. 이때 화희의 아버지 화태는 유리의 어머니 예태후를 화희가 봉양하게 하여 골천계의 세력을 키웁니다. 골천계는 비류계의 해명이 죽자 해술을 후계자로 삼으려 했지만 실패하고 결국 무휼이 병권을 장악합니다. 그렇다면 해술은 왜 자결을 했을까요? 본기 신편열전의 기록처럼 무휼에 대한 수치심이나 해명에 대한 그리움 때문에 강물에 투신했던 걸까요? 저는 단순히 그것 때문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는 당시 여러 인물들의 이해관계와 정치적 상황 등이 얽히고 설켜 있어 단순하지 않고 복잡합니다. 다음 챕터에서 이 사건의 내막을 알아보겠습니다. 본기 신편열전 기록에는 사마자폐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는 가족에 대한 그리움으로 숨을 거둔 도절, 스스로 목숨을 끊은 해명, 해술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들을 죽음으로 내몬 사건의 내막은 무엇일까요? 사건의 내막을 캐내기 위해 당시 고구려의 정치적 상황을 알아보겠습니다. 남당필사본을 근거로 말씀드릴 텐데 이는 학계의 견해와는 다를 수 있습니다. 역사 무지렁이인 제 개인적인 견해도 포함되어 있으니 오류가 있어도 아 이렇게도 역사를 해석할 수 있겠구나 하는 정도로만 생각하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과거 북부여 연맹의 제후국이었던 순노국은 기원전 사십이 년 오만이 말갈과의 싸움에서 전사하고 일곱 개의 소국으로 분리되며 멸망합니다. 순노국의 중신들은 순노국의 재건을 희망하며 동부여에 있던 추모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에 추모는 기원전 사십 년 오월 칠일 동부여를 떠나 기원전 사십 년 칠월 삼일 엄리대수를 건너 순노의 모든곡에 도착하게 됩니다. 순노의 위치에 대해서는 여러 견해가 있는데 저는 요하 일대로 보겠습니다. 기원전 사십 년 구월 충호는 가라에서 삼백 명의 군사로 팔천 기의 말갈병을 몰살시키며 순노의 원수 말갈을 제압합니다. 이를 통해 충호는 고구려 건국의 기틀을 마련합니다. 기원전 삼십구 년 충호는 홀본왕 염타발의 딸 소서노를 비로 삼습니다. 기원전 삼십칠 년 염타발이 죽자 소서노가 나라를 바쳐 충호는 고구려를 건국합니다. 소서노는 자신의 아들 비류가 충호의 후계자가 될 것으로 여겼는데 동부여에서 유리와 예후가 오면서 계획이 틀어집니다. 충호경을 보면 이때 소서노의 심정이 어떠했는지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원전 십구 년 고구려 이 대 황제가 된 유리는 기원전 십팔 년 송양의 딸을 황후로 맞이하여 소서노를 더욱 분노하게 만듭니다. 비류국은 추모대제에게 멸망당한 국가이기도 하지만 과거 홀본국과 전쟁을 벌인 적대 국가이기도 합니다. 비류국왕 송양은 홀본국을 침공해서 소서노의 언니 관패를 아내로 삼았던 인물입니다. 기원전 십칠 년 유리는 비류, 온조와 함께 고구려를 삼분할 통치하며 분노한 소서노를 위로했지만 소서노는 고구려를 떠납니다. 결국 홀본계는 유리의 동부여계에 밀려 정치적 입지가 상당히 위축됩니다. 저는 고구려 지배층을 편의상 동부여계, 홀본계, 비류계, 골천계로 구분하겠습니다. 홀본계, 비류계, 골천계에서는 화면과 같은 태자들이 나옵니다. 이들 중 몇몇은 유리의 후계자가 되는데 순서대로 홀본계의 도절, 비류계의 해명, 골천계의 해술, 다시 비류계의 무휼순입니다. 먼저 유리는 홀본계 아이후의 아들 도절을 후계자로 삼습니다. 도절은 소서노의 외손자입니다. 홀본계는 기원전 칠 년 아이후가 사망하고 도절이 동부여의 인질로 보내지는 등 우여곡절을 겪게 됩니다. 서기 일 년 도절이 사망하며 홀본계는 완전히 힘을 잃습니다. 유리는 서기 삼 년 위나암성 천도를 단행하며 비류계도 견제합니다. 서기 사 년 비류계 송태후의 아들 해명이 후계자가 되어 권력의 추가 비류계로 가는가 싶었는데 서기 팔 년 황룡국 왕 우이와의 갈등으로 해명이 제거됩니다. 유리는 골천부 출신의 해술을 후계자로 삼고 싶었지만 비류계의 압박으로 결국 서기 십사 년 비류계의 무휼을 후계자로 삼습니다. 이들의 멸시를 견디지 못한 해술은 서기 십팔 년 자신이 좋아했던 형 해명이 죽었던 여진으로 가서 투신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까지 서기 십팔 년 발생한 익사 사건의 전말과 내막을 알아봤습니다. 이 사건에서 익사한 왕자의 이름이 삼국사기에는 여진, 남당필사본에는 해술로 기록되어 있는데 과연 어느 기록이 맞을까요? 삼국사기 기록에는 삼국사기 편찬자의 오류로 보이는 의문점 네 가지가 있는데 이 의문점들에 대해 논하며 익사한 왕자의 이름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왕비 송씨에 대한 의문점입니다. 삼국사기 기록을 보면 무휼의 어머니는 송양의 딸 송씨이고 무휼은 서기 사 년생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록에는 송씨가 기원전 십칠 년에 사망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무휼은 서기 사 년생인데 어머니 송씨는 기원전 십칠 년에 이미 사망했다? 이게 어찌된 영문일까요? 다음 두 번째, 서기 십삼 년 학발령 전투를 지휘한 무휼의 나이가 의문입니다. 너무 어립니다. 삼국사기 기록에 따르면 당시 군대를 지휘했던 무휼의 나이는 열 살입니다. 열 살 어린이가 군대를 지휘하고 기이한 계책으로 부여군을 대파했다니 상당히 의문스럽습니다. 다음 세 번째, 제사라는 인물에 대한 의문입니다. 삼국사기에는 제사가 유리왕의 아들이고 태조왕의 아버지로 기록되어 있는데 과연 맞을까요? 마지막 네 번째는 익사한 왕자의 이름이 여진이 맞는가? 라는 의문점입니다. 삼국사기에서는 여진, 고구려사초에는 해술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과연 어느 이름이 맞을까요? 삼국사기 편찬자의 오류로 추정되는 의문점 네 가지를 남당필사본을 길잡이로 풀어보겠습니다. 남당필사본에는 주요 인물들의 생몰 연도, 어머니가 누구인지 명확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남당필사본의 기록을 근거로 하면 첫 번째 의문점인 왕비 송씨의 정체도 알 수 있습니다. 비류국왕 송양에게는 세 명의 딸들이 있었습니다. 첫째는 송화, 둘째는 이송후, 셋째는 소송후입니다. 이 중 둘째 이송후가 바로 무휼의 어머니입니다. 이송후는 서기 사 년 은천 신궁에서 무휼을 낳습니다. 삼국사기에는 왕비 송씨로 기록되어 있는 무휼의 어머니는 삼국사기 편찬자가 기원전 십칠 년 다른 사람이 죽은 것을 왕비 송씨가 죽은 것으로 잘못 기록했거나 기원전 십칠 년 사망한 왕비 송씨는 송양의 장녀이고 서기 사 년 무휼을 낳은 왕비 송씨는 송양의 차녀라는 기록을 의도적 또는 실수로 삭제하고 기록해서 오류가 발생한 것 같습니다. 결론은 서기 십칠 년 사망한 사람은 송화이고 서기 사 년 무휼을 낳은 어머니는 이송후가 되므로 첫 번째 의문점은 쉽게 풀립니다. 두 번째 학발령 전투를 지휘한 무휼의 나이에 대한 의문도 남당필사본의 기록을 보면 자연히 풀립니다. 학발령 전투 발생 연도가 삼국사기는 서기 십삼 년, 고구려 사략은 서기 이십삼 년이므로 삼국사기 기록대로라면 무휼은 십 세, 고구려 사략 기록대로라면 무휼은 이십 세입니다. 이십 세에 군대를 지휘했다는 고구려 사략의 기록이 더 상식적입니다.
서기 이십삼 년 발생한 합발령 전투는 동부여 왕위를 찬탈한 대불이 일으킨 전투로 동부여와 대무신제에 대해 궁금한 피티에스 친구들은 화면을 참고 바랍니다. 다음 세 번째 의문점인 제사의 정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제사는 유리왕의 아들이 아니고 대무신왕의 별자입니다. 역사에서 지워진 고구려 육 대 황제 신명선제에 대해 궁금한 피티에스 친구들은 지난 영상을 참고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의문점, 익사한 왕자의 이름이 여진이 맞는가? 에 대한 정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서기 십팔 년 익사한 고구려 왕자의 이름은 여진이 아니고 해술입니다. 기록을 보면 서기 구 년 해명이 여진의 동원에서 자결합니다. 여기에 나오는 여진은 지명입니다. 여진의 진은 강가의 나루터를 의미하는데 여진은 여강의 나루터입니다. 정리하면 해명은 여진의 동원에서 자결했고 해술은 여진의 강물에 투신하였던 것입니다. 결국 삼국사기가 기록한 여진이라는 이름은 지명 여진의 오기입니다. 삼국사기 편찬자는 여진이라는 인물을 창조하기 위해 여의 한자를 달리하여 기록했습니다. 이 삼국사기 편찬자의 오류로 서기 십팔 년 익사한 고구려 왕자 해술이라는 이름은 고구려 역사에서 지워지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역사에서 지워진 고구려 왕자 해술에 대해 논해봤습니다. 삼국사기 편찬자는 무슨 이유로 해술이라는 이름을 기록에서 삭제했을까요? 단순 실수일까요? 아니면 유리왕의 뒤를 이은 대무신왕을 배려해서였을까요? 고구려 역사는 이런 미스터리들이 많아서 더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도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역사에서 지워진 고구려 삼 대 왕여 일 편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